건강한 crested gecko 고르는 법. 자, 오늘은 아주 핵심적으로다가 여러분들이 crested gecko를 입양할 때 아주 건강한 개체들을 고르는 꿀팁에 대해서 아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활발한 개체, 배가 빵빵한 개체, 요런 개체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요게 곧 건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왜냐면은 활발하다는 거는 그만큼 예민하다는 게 될 수가 있고요. 배가 빵빵하다는 거는 뭐 잘 먹었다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어, 가스가 찼을 수도 있고 또 변비가 있어서 똥이 가득 찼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건강한 개체를 고르기 위해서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바로 골반뼈입니다. 배가 빵빵하더라도 골반뼈가 돌출돼서 눈에 확 보이는 개체들이 있습니다. 그런 애들은 배만 빵빵하고 어, 영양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개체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살이 쪽쪽 빠져가지고 골반뼈가 노출이 돼서 이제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죠. 당연히 건강 상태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로는 탈피 껍질이 안 붙어 있는 애를 고르는 겁니다. 물론 이제 탈피 껍질이 막 몸에 붙어 있는 개체들이 아, 건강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긴 조금은 어렵지만, 왜냐면 탈피 잘하는 애도 있고 못하는 애도 있잖아요. 이 사람도 머리에 비듬이 많다고 해서 건강하지 않다는 그런 건 아니듯이, 하지만 이 탈피 부전으로 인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아, 지 혼자서 탈피도 잘하는 그런 개체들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 뼈가 쭉쭉 뻗어 있는 개체, 예, 그러니까 뭐 엠비디 뭐 요런 문제가 없는 개체를 고르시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눈이 엑스레이도 아니고 뼈를 어떻게 보냐? 우리가 봤을 때 이상이 없는 그 정도 수준이면은 괜찮다는 겁니다. 뭐 팔꿈치나 이제 정강이나 요런 부분이 휘어 있는 개체들이 있, 있는데 예, 그런 개체들을 피해 주시고, 또 간혹 가다가 이제 꼬리 부분, 특히 베이비들이 꼬리가 번개 맞은 것처럼 이제 쪼골쪼골 아, 지그재그, 아, 요런 개체들이 있어요. 근데 요런 거는 이제 그 부모 세대의 칼슘 문제로 인한 이 개체가 태어났을 때 일시적인 현상이긴 한데, 아, 그런 개체들은 그래도 아무래도 우리가 피하는 게 맞겠죠. 더군다나 이제 좀 자란 개체, 성체가 만약에 그렇게 꼬리가 고불고불하다, 물론 뭐 알을 난 직후인 암컷들도 일시적으로 그렇게는 되는데, 그런 타이밍 피한 다른 개체들은 꼬리가 고불고불한 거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벽에 잘 붙는지, 예, 요것도 약간은 문제인데 벽이 재질이 다 달라요. 못 붙을 수도 있어요. 젖어 있는 벽도 있고 말라 있는 벽도 있고 흙먼지가 뿌려진 벽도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제 개체에 약간 분무를 한 다음에 손에 올려보세요. 손에 올렸을 때 착착 감기는, 예, 잘 타고 다니는, 예, 촉촉한, 예, 그런 개체들을 골라주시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변 상태, 이것도 보면 당연히 좋은데 변 상태를 보기가 힘들어요. 똥 쌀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, 어, 대부분의 샵에서는 똥이 나오면 바로바로 치우기 때문에 볼 수가 없거든요. 아, 물어보세요. 이거는 그냥, 어, 신뢰로서, 어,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. 아, 어, 똥 잘 쌉니까? 어, 밥 잘 먹습니까? 물어봤는데 어, 잘 먹고 잘 산다. 아, 믿으셔야지 뭐 어떡하겠어. 예, 그런 개체들. 마지막으로 이제 성격입니다. 이 성격은 사실은 타고나는 부분이라 가지고 이 크레인데도 아, 성격이 개차반인 친구들이 있습니다. 특히 베이비 때 겁이 특히 많고 또 hissing도 하고 물려고도 하고 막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. 예, 그런 개체들은 아, 이 성격이 물론 쭉 가지는 않아요. 예, 좀 키우다 보면 다시 순해지는데 뭐 타고난 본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싫다, 나는 좀 이게 좀 쫀득쫀득하고 좀 예쁜 그런 애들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예, 건강하고 딱히 상관은 없지만 이런 성격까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 Thank you.